공부로 가요.
내가 고등학교에 막 입학했을 때 일이다. 그날은 아침부터 두통이 있어 보건실을 찾아갔다. 신입생이구나. 무슨 일로 왔니? 아침부터 머리가 너무 아파서요. 감기인가 보네. 자, 이 약 먹고 침대에 누워 조금 쉬다 가렴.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나는 보건쌤이 준 약을 먹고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다. 그리고 감기약 덕분인지 나는 베개에 머리를 대자마자 그대로 잠들었다. 그리고 얼마나 잤을까? 눈을 뜨고 교실로 돌아가려고 침대에서 내려왔는데 침대엔 내가 그대로 누워있는 것이었다. 순간 너무 깜짝 놀랐는데 아, 꿈인가? 처음 겪은 현상이었기 때문에 꿈이라고 치부하고 보건실에서 나왔다. 그리고 비록 꿈속이었지만 새로 입학한 학교가 궁금했던 터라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런데 아무리 꿈이라곤 하지만 뭔가 이상했다. 학교 건물은 왠지 너무 차가워 보였고 사람이 아무도 보이지 않는 것이었다. 학생들로 북적여야 할 매점엔 개미 한 마리 없었고 텅 빈 운동장은 싸늘한 바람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학교 뒤쪽에는 뭐가 있나 가볼까? 그때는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지만 학교 뒤쪽도 가보았다. 아, 여기는 쓰레기장이구나. 별거 없네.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학교 건물로 돌아가려는 찰나 쓰레기장 구석에 웬 꼬마아이가 있는 것이 보였다. 고등학교에 아이가 있는 것이 이상해 나는 아이에게 질문을 했다. 꼬마야, 여기는 뭐하러 왔니? 부모님이랑 같이 왔어? 그런데 꼬마는 아무리 물어봐도 대답하지 않고 무표정으로 있었다. 나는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자리를 뜨려는 순간 아이가 말을 했다. 형은 어디서 왔어? 응? 아, 형은 학교 3층 보건실에서 왔어. 그런데 내 말을 듣던 꼬마는 갑자기 씩 웃더니 학교 건물로 막 뛰어가는 것이었다. 나는 순간 불길한 느낌에 그 꼬마보다 빨리 보건실에 도착해야겠다는 생각에 풀 스피드로 뛰었다. 해석. 나는 건물로 막 뛰어간 아이를 보며 순간 불길한 생각을 했다. 그건 바로 그 아이가 사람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귀신인 아이가 내가 왔던 위치를 물어본 후 전력으로 그쪽으로 뛰고 있다면 바로 내 몸을 탐내서 뛰고 있는 것이 뻔했기 때문이다. 안 돼! 나는 온 힘을 다해 3층 보건실로 뛰었고 다행히 아이보다 먼저 보건실에 도착했다. 그리고 내 몸을 보자마자 그쪽으로 다이빙을 했다. 아, 안 돼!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 나는 눈을 뜨고 침대에서 일어났다. 무슨 이런 꿈이 다 있지? 꿈속에서 급박했던 순간을 경험한 나는 온몸에 땀이 젖어 있었다. 그리고 멍하게 침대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보건실 공기가 차가워졌다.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진 거야? 그리고 잠시 후 내 옆에 누군가 있다는 게 느껴졌고 귓가에 아이의 음성이 들려왔다. 아, 아깝다. 내가 먼저 차지할 수 있었는데.